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쉬는 날이고요. 보통 오후에 저는 하루를 이렇게 시작하고, 오늘은 제가 쉬는 날 집에서 뭐 하는지 한번 찍어 볼 거예요. 어제 비가 와가지고 어, 분위기가 괜찮더라고요. 창밖을 열어보면은 벽이 보입니다. 예전에는 제가 여드름 피부라서 피부가 좀 많이 안 좋았는데 그래도 조금 나아졌어요. 여드름이 올라오는 빈도가 많이 줄어들었어요. 저는 방송할 때 그래서 얼굴 피부 때문에 이거 에어쿠션을 바릅니다. 아이고, 이걸 발라요. 평소에는 잘 안 바르는데 오늘은 또 이렇게 집에서라도 영상을 찍으니까. 에어쿠션 이것도 산지 엄청 오래돼서 이제 다 써가는데 바꿔야 될 때가 된 것 같은데 뭘로 바꿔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커버력이 좀 좋고 좀 가장 어두운 걸로 좀 바르고 싶어요. 뭐 쓰는 게 좋을까요? 이제는 뭐 해야 되나? 네, 이곳은 컴퓨터 방이고 제가 예전부터 녹화도 하고 최근에는 편집까지 여기서 다 하고 있어요. 요런 환경에서 제가 영상을 찍고 했답니다. 음, 좁아요. 이거는 조명이에요. 제가 또 조명을 또 이것저것 사기가 좀 뭐해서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큰 조명 하나를 사서 예전에 계속 썼었고 지금 거실에서 촬영을 해서 따로 안 쓰고 있어요. 하고 뒤에는 크로마키 하는 제 그거고요. 어, 배경지고, 어, 앞뒤로 제가 한 장씩 사서 잘라서 이렇게 뒤에, 앞에는 어두운 그 촬영할 때 쓰고 뒤에는 크로마키, 어, 하는 것 쓰-, 하는데 쓰고요. 어, 이, 이 방이 제가 가장 오래 있는 방이에요. 어, 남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거실이 있고 뭐가 있고 해도 컴퓨터 방에서 하루 종일 있죠. 음, 그리고 공간이 좀 협소해서 이렇게 본체를 눕히고, 어, 높이를 맞춰요. 컴퓨터를 켜보고, 제가 일을 할 때는 물을 챙겨 먹는데 집에서는 거의 안 먹어서 따로 이렇게 좀 큰 잔에다가 물을 채워서 계속 먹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컴퓨터 켜서 일단 메일 확인을 좀 하고, 하고 여러분들이 댓글 써주시면 이렇게 모니터 한 칸에 뜨긴 해요. 그 다음에 유튜브! 유튜브 바로 들어가 봅니다. 구독자 수가 자고 일어나면은 기분이 좋은 게 구독자 수가 조금 더 늘어나 있어요. 그래서 좀, 어, 이렇게 확인도 하고, 유튜버 계정은 이렇게 크리에이터 스튜디오에 들어가면은 제 전체적인 조회수랑 구독자 수하고 제 목록이 쭉 뜨고, 무엇보다 제가 좀 보는 거는 커뮤니티 요 탭에, 커뮤니티 요 탭에 누르면은 그 모든 게시물에 있는 댓글들이 쭉 나와요. 그냥 일괄적으로 시간대로 이렇게 쭉 나와서, 어, 다른 게시물이라도 한눈에 이렇게 게시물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댓글을 자주 쓰곤 합니다. 제가 이걸 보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헷갈리시는 것 같은데 도다미님이라고 이렇게 또 적어주시기도 하고요. 어, 제가 이거 댓글 다 쓴 거고, 댓글 쓰는 기준이 나름 또 있는데, 어, 제가 댓글을 일단은 최대한 다르게 <laughs> 약간 성심성의껏 쓰려고 짧게지만, 어, 그렇게 쓰려고 노력하고, 댓글을 못 쓰는 경우에는 그 좋아요를 눌러서 이렇게 대신하고요. 대신하고 좋아요도 전부 다 누르진 않고 제가 정말 좋아요 누르고 싶은 것들로 이렇게 좋아요 눌-, 눌러요. 당연한 건가? 어. 킨 김에 하나 적어볼까요?
어... 세상에나 이제 협찬까지 받는 프로 유튜버가 되셨어. 감동, 따르 자랑스러워요 라고 주주오님께서 이렇게 남겨주셨어요. 제가 얼마 전에 협찬을 하나 받아서 소불고기, 어, 올렸었는데, 어, 앞으로 더 많이 받겠죠? 어, <laughs> 음, 그리고 저는 하트가 이렇게 있으면 하트를 두 배로 드립니다. 댓글을 보면은 좀 약간 비슷한 내용이 많은데 그래도 새롭게 항상 새로 그래도 새롭게 항상 그때그때마다 다르게 생각을 해서 댓글을 써야지 제, 제 내용이 중복이 안 되고 댓글을 쓸 수가 있어요. 어, 주주, 아, 주주님이 아니라 지지님이시구나. 이게 다 지지님 덕분이에요. 고마워요 하고 제 특유의 십자가 언더바 십자가 요 이모티콘 제가 좀 많이 쓰는데요. 이것도 하나 적고 답글. 크게, 어, 성심성의껏 적는다고 해서 길게 적는 건 아니에요. 이구름님이 집밥 같은 포근함이네요. 맛있게 잘 드셔서 보기 좋아요. 밥 같이 먹는 기분. 사-, 육십 개 치킨, 간장치킨 신청하고 가요. 어, 밥을 같이 먹을 수 있는 영상을 만들고 싶었어요, 저는. 그래서 참고할게요. 그리고 오늘 저녁에 치킨 영상 하나 올라가요. 하하하. 이렇게 스포도 하고요. 이렇게 댓글 써주신 분들이 고마워가지고 이렇게 제가 여기 관련된 정보도 드리기도 하고 답글 남기고. 이제 끄고 컴퓨터 방을 나오면은 바로 여기 주방이 보여요. 음, 주방을 보면은 요렇게 뭘 먹냐면은, 어, 제가 요즘에 또 빠져있는 라면이 있는데 바로 까르보 불닭볶음면, 이거를 먹거든요. 제가 좀 자주 먹어요, 요즘에. 아침부터 라면을 먹어볼게요. 라면에 계란까지 이렇게 해서, 제가 예전에 쿡, 쿡방을 해가지고 그 올린 적이 있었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 하고 편집 시간도 오래 걸리고 제가 뭐 기술이 부족한 것도 있겠지만 해가지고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되게 엄청 좋아해 주시는 것도 아니더라고요. 해가지고 쿡방은 안 하고 있고, 한쪽 팬에는 계란 구울 준비를 하고요. 계란 후라이 준비를 하고, 이 물이 끓을 때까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티비를 불닭볶음면은 면이 좀 굵어가지고 끓는데 좀 많이 걸리더라고요. 다 끓여왔어요. 와.
연인이 그 신발을 신고 조만간 나 절대
지금 차이나는 클래스가 하고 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프로그램이에요.
오신 건 아닐까 한 생각해봤습니다.
맞습니다. 사실은 미신을 좀 다시 들여다보자. 네, 왜 우리는 미신의 안개 속에 늘 어, 갇혀 살고 있는가 이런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 개인적인 경험 이야기로 그럼 시작을 해볼까요?
이건 마우스패드예요.
네. 데스노트 여러분 뭐 한 번쯤 다 읽어보셨거나 영화를 보셨거나 들어보셨거나 써봤거나 네.
써봤어요. 네.
팀장님을?
네.
네.
팀장님 많이
아, 데스노트에 사람 이름
밤에 자려고 누웠는데 저도 걱정이 되는 거예요. 어, 진짜? 그러면서 아, 영어로 썼으니까 괜찮겠지? 괜찮겠지? 이거는 한국에서만 통하는 거 아닐까? 막 이런 생각도 하게 되고.
저승사자가 영어를 모르면 안 데려갈 수 있어요.
다시 불을 켜고 일어나서 예, 앉아서 예, 하얀 종이에다가 빨간색으로 제 이름을 우리말로 딱 에이형을 가진 사람들은 굉장히 지능이 높고 우수하다는 내용.
딸기 가지고 왔어요. 딸기랑 요플레. 저는 미신 자체를
선생님.
아예 안 믿어서 혈액형도 혈액형별로 성격이 나뉜다는 것도 저는 별로 안 믿어요, 사실.
선생님 에이비요?
비형은 이런 거 안 믿어요. 네,
손금도 그 따로 구체적인 뭐 연구 결과는 없고, 아기가 그 엄마 뱃속 자궁에 있을 때 손을 쥐고 있는 그 쥐고 있는 그 형태를 영향을 또 받는다고 하네요.
영국에서 나온 어,
항상 티비를 보면서 밥을 먹으면은 티비가 반도 안 되기 전에 밥을 다 먹어서 좀 그래요.
사람들이 믿는 정도가 이렇게 세상을 라는 거죠.
입이 심심해서 좀 더 다른 것도 먹게 되는 것 같아요. 아, 다 봤어요. 음. 어제 새벽까지 비가 오던데 조금 더 내리면은 더 좋았을 뻔했는데 이제 안 내리네요. 음. 집이 좀 습하긴 한데 그래도 비 오는 날 집에서 쉬는 게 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원래 잘 밥 먹고 바로 설거지를 하지는 않는데 그래도 오늘은 카메라가 있으니까 씻고 쉴게요. 설거지할 게 몇 개 없지만 그래도 고무장갑을 껴야 되는데 아, 안 끼게 되더라고요. 아, 귀찮아서.
설거지 끝! 어, 설거지는 다 했고, 어, 이제 뭐하지? 뭐하지, 뭐하지? 뭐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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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지? 간만에 게임이나 해볼까요? 유튜브를 시작하고는 거의 안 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한 게임 하는 거 제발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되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게임이거든요. 그렇지만 오늘은 기분 좋은 날이기 때문에 한번 해서 이기겠습니다. 사랑을 했다 우리가 만나 지우지 못할 추억이 됐다. 이거는 제가 주로 플레이하는 캐릭터예요. 피즈라고 하는데 물고기를 형상화한 것 같은데 지금 싸움이 일어나고 있네. 나도 가자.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피즈 난 가라고? 알겠어. 난 갈게. 지금 평타는 치고 있는 것 같은데 저까지 잡아야겠죠? 저까지 딱 이렇게 해서 딱 잡아요. Wow. Wow! Good! 아, 끝! 저는 잘 못했는데 우리 편들이 좀 많이 잘 해줘가지고, 어, 이겼습니다. 어, 끝났고, 음, 그러면은, 아, 그 지렁이, 지렁이 게임이라고 있어요. 집에 인터넷만 좀 되면은 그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예요, 손쉽게. 어, 들어가면 지렁이 한 마리가 이렇게 나와요. 제가 이거 조정하는 거고 그냥 이 중간중간에 있는 것들 먹어가면서 성장하는 거예요. 뭐 이렇게 이게 조금씩 이, 이 반짝반짝거리는 것들을 먹으면은 조금씩 커지거든요. 커나가는 거예요. 엄청 커지죠. 그리고 이 몸집이 또 점수로 나와요. 이쪽으로 점수로 나와서 약간 경쟁하면서 어, 이렇게 하-, 하는 거고, 특별히 아이디를 만들 필요도 없고 뭐 회원가입도 할 필요도 없고 인터넷만 집에서 된다면 언제 어디서나 쉽게 할 수 있어요. 이게 <laughs> 이렇게 삥 둘러싸가지고 이것들을 다 먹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해서 이제 점, 서서히 좁혀가면서 어, 이렇게 죽으면 저렇게 지렁이들이 죽으면 이렇게 저 반짝이가 되거든요. 점들이. 그래가지고 지금 많이 커졌죠. 지금. 우와! 어, 우와, 죽을 뻔했다. 우와, 죽을 뻔했다. 우와, 죽을 뻔했다. 저 먹다가 욕심 부리다가 또 죽거든요. 그래서 십사 등까지 올라갔어요. 십사 등. 아!
죽었어요. 한 번 더. 또 아이템을 먹으면 조금 더 늘어나기도 하고요. 어씨, 안 해. 게임도 했고 이제 제가 할 거는 저희 집에 이렇게 그 러그가 깔려 있는데 이게 세탁을 한 번씩 해도 어 약간 좀 끈적거리는 것도 있고 조금 먼지도 많이 쌓였고 해서 바꿀 거예요. 바꿔, 바꿀 거라서 다이소에서 요 매트를 사왔어요. 그래서 이거 한번 갈아보려고요. 근데 이 같은 색상이 요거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크기가 좀 작을 것 같은데 한번 해볼게요. 예전에 바닥에 깔려있던 그 퍼즐 냄새가 나는데 이거랑 아! 내리고, 근데 위에도 약간 뭔가 물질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물티슈로 한번 닦고 해야겠어요. 크기가 훨씬 좀 작아졌긴 한데 그래도 괜찮아요. 오! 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도. 어. 여기서 앉아서 오늘 이렇게 일상 영상을 담아봤는데요. 어, 특별한 건 없죠. 어, 없고 이렇게 휴일을 보내면서 요즘에는 휴일도 그 영상 편집하고 영상 먹방 찍고 한다고, 어, 계속 이렇게 지내고 있어요. 브이로그 이번 첫 편이고, 어, 괜찮다 싶으면은 계속 해볼 생각이에요. 어, 편집을 하면은 이 영상이 어떻게 나올지는 잘 모르겠지만 서른한 살의 남자가 휴일에 하는 일이라 생각하고 봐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